불굴의 투혼으로 쓰는 감동 스토리 한화 김종수의 시즌 60경기 대장정. 아픔을 딛고 일어선 마운드의 전사. 정말 골반 전체가 울리듯 아팠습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불굴의 투수 김종수, 31세가 지난 9일 사직구장에서 펼쳐진 롯데 자이언츠와의 치열한 접전에서 겪은 아찔했던 순간을 회상했다. 무사 1루 상황에서 롯데의 강타자 한태양이 날린 강속구 라이너성 타구가 그의 오른쪽 골반 부위를 직격으로 강타한 것이다. 그 순간 마운드 위에서 일어난 드라마틱한 장면은 많은 야구팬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강력한 충격으로 튕겨나간 공을 포수 최재훈이 재빠른 판단력으로 잡아내며 2-1루로 완벽한 러닝스로를 날려 아웃을 잡아냈지만 김종수는 극심한 통증으로 인해 잠시 마운드 위에 무릎을 꿇고 앉아야 했다. 하지만 진정한 프로정신을 보여준 김종수는 곧바로 일어나 팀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들을 향해 괜찮다는 손짓을 보냈다. 양상문 투수코치와 전문 트레이너가 긴장한 표정으로 지켜보는 가운데 그는 몇 차례의 테스트 투구를 통해 자신의 컨디션을 점검한 후 경기 계속 진행 의사를 밝혔다. 1-4 2루라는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은 김종수는 뒤이어 나선 손성빈과 정훈을 연속으로 3루 방향 직선타로 깔끔하게 처리하며 1이닝을 무실점으로 완벽하게 틀어막고 당당히 마운드를 내려갔다. 비록 심각한 부상은 면했지만 골반 부위에 선명한 피멍이 생길 정도로 상당한 충격이 있었던 상황이었다. 인간 승리의 상징, 4번의 수술을 딛고 지난 19일 수원에서 예정되었던 KT 위즈와의 경기가 궂은 날씨로 인해 취소된 후 만난 김종수는 여전히 남아있는 피멍 자국을 가리키며 너털웃음을 지었다. 정말 시퍼렇게 멍이 들었어요. 라며 웃음으로 상황을 넘긴 그는 이어서 진지한 표정으로 당시의 심정을 털어놓았다. 분명히 아픈 건 아팠지만 제가 맡아서 올라간 그 이닝만큼은 끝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만약 그 상황에서 아프다고 중도하차하게 되면 뒤에 대기하고 있던 다른 투수가 급하게 준비해서 나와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정말 아팠지만 그래도 제 몫은 제가 해내고 싶었습니다. 특히 재훈이 형이 골반에 맞고 튕겨나간 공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서 아웃시켜준 덕분에 더욱 힘이 났고 그 고마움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더욱 집중해서 투구할 수 있었어요. 김종수에게 이 정도의 부상은 그야말로 새 발이 비에 불과했다. 그는 지금까지 팔꿈치 인대접합 수술을 2차례, 뼈조각 제거 수술을 2차례, 총 4번이나 팔꿈치에 메스를 대고 길고 긴 재활의 터널을 통과해온 진정한 인간 승리의 상징적 인물이기 때문이다. 그런 그에게 있어 골반의 피멍 정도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작은 상처에 불과했다.
꿈에 그리던 60경기, 마침내 현실로. 무엇보다 김종수에게는 올 시즌 개인적으로 간절히 이루고 싶었던 특별한 목표가 있었다. 바로 한 시즌 60경기 출장이라는 대기록이었다. 지난 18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의 중요한 경기에서 시즌 60경기째 마운드에 오르며 마침내 그 꿈에 그리던 목표를 달성했다. 더욱 의미 있는 것은 이날 경기에서 60이닝까지 채우며 개인 통산 첫 60경기-60이닝이라는 놀라운 더블 기록을 동시에 돌파했다는 점이다. 이전까지 그의 개인 최고 기록은 2020 시즌의 54경기 50이닝이었다. 이번 시즌의 성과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김종수는 이 역사적인 순간에 대해 깊은 감회를 드러냈다. 사실 매 시즌 시작할 때마다 50경기 정도는 나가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었는데 60경기라는 숫자는 정말 처음으로 달성해본 기록이에요. 제가 스스로 생각해왔던 한계의 벽을 완전히 뛰어넘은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마찬가지겠지만 가능한 한 많은 경기에 출전하고 싶은 것은 당연한 욕심이죠. 물론 단순히 경기 수만 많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지만 큰 부상 없이 건강하게 팀에 지속적으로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의미 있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2년간의 암흑기를 딛고 일어선 재기의 드라마. 2023년 3월 시범 경기에서 느낀 팔꿈치 통증으로 인해 뼈조각 제거 수술을 받고 긴 재활 과정을 거치며 무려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1군 등판 기록이 전무했던 김종수는 올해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만들어가고 있다. 현재까지 60경기에 출전해 4승 5패 4홀드, 평균 자책점 3.30, 탈삼진 56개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쌓아가고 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팀의 승패 상황이나 경기 전황을 가리지 않고 필요한 순간마다 어김없이 호출을 받고 있다는 것이다. 선발 투수가 예상보다 일찍 마운드에서 내려가는 날에는 빠른 준비를 통해 멀티 이닝을 소화하기도 하고, 팀이 뒤지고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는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는 역할로 투입되기도 한다. 김경문 한화 감독 역시 김종수의 이런 모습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다. 과거 필승조로 활동했던 경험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올해도 필요한 순간마다 얼마든지 믿고 맡길 수 있겠다는 확신이 있었는데 정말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고 있어요. 칭찬받아 마땅한 선수입니다. 팀을 위한 묵묵한 헌신정신. 김종수는 자신의 역할에 대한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있다. 어떤 팀이든 특히 상위권을 노리는 팀에서는 분명히 누군가가 해내야 할 중요한 역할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바로 그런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진심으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시즌 막바지로 갈수록 경기가 타이트해지면서 주요 필승조 투수들이 연일 많은 투구를 하게 되는데, 그럴 때 저나 동욱이, 조동욱, 그리고 다른 투수들이 중간중간 역할을 분담해줘야 필승조 투수들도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바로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항상 출전할 준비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요.
실제로 공을 던지고 있지 않는 순간에도 계속해서 몸을 움직이고 스트레칭을 하면서 언제든 마운드에 올라갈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불펜에서 전화가 오는 순간 바로 몸을 풀고 나갈 수 있는 완벽한 준비 상태를 항상 만들어 놓고 있죠. 변곡점이 된 LG전 4이닝 역투. 지난달 9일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LG 트윈스와의 경기는 김종수에게 있어 올 시즌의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된 경기로 기억된다. 당시 선발 엄상백이 1이닝 만에 예상치 못한 조기 강판을 당하는 상황에서 세 번째 릴리프로 3회에 투입된 김종수가 무려 4이닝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마운드를 지키며 단 1실점으로 상황을 안정시켰다. 비록 경기 자체는 이미 LG 쪽으로 기울어진 상황이었지만 김종수의 롱릴리프 덕분에 한화 불펜진에게는 소중한 휴식을 제공할 수 있었다. 당시 기록한 4이닝과 투구수 70개는 모두 그의 개인 최다 기록이었다. 김종수는 이 경기를 돌아보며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 LG전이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공을 연속으로 던져본 것이 처음이었는데 그 과정에서 무작정 힘만 주고 세게 던져서 타자를 잡아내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깨달음을 얻었거든요. 주로 1, 물결표 2이닝만 소화해온 김종수에게 4이닝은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고 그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강약 조절과 배분을 통한 투구 운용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 실제로 그날 이후 15경기, 19와 3분의 2이닝에서 1승 1홀드, 평균 자책점 1.83, 탈삼진 19개라는 놀라운 성적으로 확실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었다.